어떤 분이 댓글로 이 푸틴이나 뭐 도널드 트럼프나 뭐 조지 부시나 어떤 국가의 지도자고, 뭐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뭐 조계종 총무원장이랑 만나거나 뭐 염수정 추기경 이런 사람이랑 만나거나 뭐 대형교회 뭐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랑 만나거나, 그러니까 어떤 국가의 지도자로서 그 나라의 종교인들과 만나는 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런 사진들 아니냐, 차바드 랍비 수석 랍비 베렐 라자랑 블라디미르 푸틴이 있는 사진 같은 걸 보면서 그런 거 아니냐, 이제 어떤 그런 댓글을 단 분이 계세요. 제가 뭐 그거 좀 대답드릴 영상 만드는 건데, 그렇게 단순한 거였으면 제가 긴 시간 들여서 영상을 굳이 안 만들죠. 예. 이 1번, 이 푸틴과 유대교 차바드 이 영상을 좀 보시면은 좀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건데, 그래도 지금 이 영상만 바로 또 보신 분이 계실 테니까, 지금 이 영상 보시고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이 계실 테니까 굳이 또 좀 차바드, 카발라, 조하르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차바드는 유대교의 분파라고 보면 되는데, 이 유대교 신비주의 경전인 카발라나 조하르 이걸 이제 연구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유대교 안에서도 이단 시비가 많고, 일단은 모세의 율법 토라랑 틀려요, 얘기가. 얘네는 아인소프라는 최고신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아인소프라는 이상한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살아있는 랍비를 메시아로 선언하려고 그랬어요. 얘네들이 1992년에 죽은 그 슈나이센이라고 이 랍비 하나를 메시아로 추대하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얘네들의 그 아인소프 이 개념은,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해서 이 뒤에 좀 설명하겠지만 사베타이 즈비나 그 제이콥 프랑크라고, 이제 사베타이 즈비는 1666년에 자신이 메시아라고 선언한 그 유대인이 있어요. 사베타이 즈비. 얘랑 이제 또 제임스 프랑크, 얘, 그러니까 제이콥 프랑크, 얘는 이제 1700년대에 활동했던 애인데 자기가 이제 사베타이 즈비의 환생이다. 그러면서 메시아 선언하고, 이 애가 1780년대 중반에 프랑크푸르트에서 로스차일드랑 만났어요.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 1대 로스차일드. 이 네이선 로스차일드, 그러니까 워털루 전쟁 통해서 실제로 어떤 그 유럽을 지배한 막대한 부를 일군 영국으로 간 걔 아빠 1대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랑 이 그 제이콥 프랑크랑 만났어요. 근데 이 프랑키스트라고 그러는데, 이 프랑크의 이념을 추종하는 프랑키스트라고 그러는데, 이 프랑키스트 얘네들은 카발라를 연구한 애들인데 어떤 개념으로 말하냐면은 메시아가 오기 위해서는 이 세상이 아주 그러니까 타락해야 된다. 어떤 심판이 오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악이 끝까지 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도덕적으로 타락시키고 붕괴시키는 게 실제로 메시아의 도래를 초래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어떤 선한 궁극적인 선을 위해선 그 악도 필요하다. 더 나아가서 악이 어떤 끝까지 가야지 어떤 메시아가 온다. 그런 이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일루미나티즘의 원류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가 1776년에 아담 바이스하우프트를 예수회 출신의 이 사람도 이제 그 crypto 유태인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유대계로 보이는데, 이 사람을 이제 자금 지원해가지고 만든 게 그 바이에른에서 만든 게 일루미나티거든요. 근데 제이콥 프랑크 이 카발라를 연구했던 그 유대 어떤 자기가 메시아라고 주장했던 이 사람이랑 만난 후에 일루미나티즘이 출현한 걸로 보이고, 그런데 이제 이런 흐름들을 이제 계승한 게 차바드라는 거죠. 차바드. 근데 이 차바드가 이제 그 경전이 조하르나 카발라인데, 이 카발라에서는 부적이 있어요. 레드 스트링이라고 빨간색 끈. 이게 이제 이걸 손목에다 하면은 어떤 불행을 막아주고 어떤 이 사람을 지켜주고 이 사람한테 복을 준다, 이런 믿음 있는 일종의 이 카발라의 부적이에요. 이 전통적인 토라 모세 오경에서는 이런 부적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절대. 근데 지금 여기는 자기들이 유대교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부적을 해요. 근데 제가 왜 굳이 이렇게 푸틴과 차바드의 연관성에 대해서 길게 얘기했냐면, 푸틴이 이 레드 스트링을 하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종교 지도자랑 사진 찍은 게 아니라 이거는 이 레드 스트링을 했다는 건 나는 카발라에 입문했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푸틴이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레드 스트링을 하고 나왔어요. 빼도 박도 못하게. 그리고 이 사진은 우크라이나 전쟁 개전 이후 같은데, 물론 정확하게 개전 이전인지 이후인지는 모르겠지만 레드 스트링 하고 있죠. 이 레드 스트링을 푸틴만 한 게 아니라 이제 되게 많은 유명 인사들이 했어요. 이 레드 스트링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리고 이제 애슈튼 커처. 애슈튼 커처는 그 2000년대 중반부터 굉장히 많이 카발라 공부를 했죠. 그 카발라 회당 같은 데 가가지고 데미 무어랑 그때 결혼한 상태였는데, 데미 무어도 카발리스트예요. 그러니까 같이 카발라 계속 공부하고 그 회당 들어가면서 그 유대인 모자 쓰고 그런 사람인데, 여기 이렇게 했고, 마돈나. 뭐 얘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 연예인들이 일루미나티적인 또 활동했던 사람들이랑 겹치잖아요. 마돈나는 대표적인 그 일루미나티, 뭐 전시안 그려진 거, 무슨 그 이집트, 고대 이집트 연상시키는 뮤직비디오. 그러니까 근데 얘가 또 카발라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일루미나티의 상위에 카발라가 있는 거 아닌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브리트니 스피어스나 뭐 이 페리스 힐튼, 얘도 이제 이 레드 스트링 하고 있고, 이방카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의 딸. <laughs> 여기도 레드 스트링 하고 있죠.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도 단순히 유대인들과 그냥 사진 찍은 게 아니라 자기 딸이 차바드, 한마디로 <laughs> 차바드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방카의 남편 제랄드 쿠시너 유대인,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의 사위, 여기도 차바드, 이 사람 차바드예요. 그러니까 차바드 하우스라고 하버드 대학교 안에 있는 차바드 하우스 안에 가서 이 제럴드 쿠시너가 연설하는 영상도 올라와 있어요. 인터넷에 찾으면. 이 사람도 차바드예요. 카발라 믿는. 그렇게 이제 쿠시너, 자기 사위. 이 쿠시너는 또 그걸로 유명하죠. 그 뉴욕 맨하탄에 그 666번지에 있는 그 쿠시너 그 회사가 666번지에 <laughs> 있죠. 666. 그리고 이제 쿠시너랑 같이 이렇게 그 이스라엘에 가서 그 차바드 랍비들과 만나서 도널드 트럼프가 찍은 사진들. 자기 딸이 차바드가 그 믿어요. 사위도 그렇고. 그런데 그냥 단순히 그냥 어떤 대통령이니까 뭐 조계종 총무원장이나 사진 찍은 걸 넘어서 지금 자기 사위랑 딸이 이 차바드 신자예요. 도널드 트럼프가. <laughs> 그 블라디미르 푸틴은 이 자기가 어떤 그것에 속해 있다는 거 표시하는 표식을 하고 나왔고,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정치인으로서 종교 어떤 지도자랑 사진 찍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걸 넘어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아까 얘기했던 그 제이콥 프랑크인데, 이 사람이 이제 1700년대 후반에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랑 만났다. 그리고 이 사람이 주장했던 어떤 그런 철학이 굉장히 일루미나티즘이랑 좀 유사하다. 그래서 이 블라디미르 푸틴은 이제 그 굉장히 많은 이 차바드 랍비들이랑 만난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그 영문으로 뭐 구글이나 그런 데서 이제 푸틴, 차바드 검색하면은 이런 사진이 이제 수도 없이 떠요. 수도 없이 뜨는데, 뭐 이 푸틴이 그 유대교 특유의 그 빵모자 그거 쓰고 있는 사진이라든지, 이렇게 완전히 차바드 랍비들에 둘러싸여 있는 사진들. 그리고 어떤 그 베렐라자, 푸틴의 수석 그 차바드 랍비 베렐라자가 조하르로 보이는 경전 같은 걸 푸틴한테 보여주는 사진. 그리고 푸틴이 어떤 국정을 운영하는 어떤 그런 장소에서 이 차바드 랍비들 모아놓고 뭔가 얘기하고 있는 사진들. 그래서 뭐 사실 푸틴이 이제 레드 스트링을 하고 나왔고, 그러니까 뭐 단순히 어떤 정치 하나의 종교 그 정치 지도자가 뭐 그 유명한 종교인들과 사진 찍는 요식행위랑은 분명히 다르다.